귀에 빡 박히는 이슈 맛집 귀에 빡종원입니다. 오늘은 단통법 이슈를 가지고 왔습니다. 가계통신비 증가의 원흉처럼 여겨지고 있는 이 단통법을 정부가 지난 일월 말쯤에 갑자기 돌연 폐지하겠다라고 대대적으로 이 홍보를 했습니다.
보조금 경쟁이 위축되어 국민들이 단말기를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기회가 제한되는 등.
드디어 이 악법이, 드디어 이 실패한 규제가 사라지는구나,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자, 지금 총선이 끝나고 오월이 돼서 이제 유월로 넘어가고 있죠. 어떻게 됐을까요? 결과는 단통법 폐지안이 폐지됐습니다. 사실 단통법은 국회에서 통과가 돼서 입법이 됐던 법안이다 보니까 정부가 아무리 단통법을 폐지하겠다고 발표를 해봤자 국회에서 통과를 시켜주지 않으면 폐지가 되지 않는 거였죠. 하지만 국회에서 공을 넘겨받은 이후에 여당이 단통법 폐지를 해야 된다라고 밝히긴 했지만 뭐 딱히 그렇게 유별나게 이거에 발벗고 뛴다는 느낌 못 받았고, 이 야당 민주당 같은 경우는 단통법 폐지 자체에는 공감을 했지만 왜 지금이냐, 총선용 쇼가 아니냐, 약간 이런 스탠스가 굉장히 강했어요. 결국은 국회에서 처리가 무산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이 자체도 굉장히 속 터지는 답답한 사정이 숨어져 있지만, 설사 정부의 안대로 단통법이 폐지가 됐다 하더라도 과연 통신비가 싸졌을까? 지금 통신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을 보면 앞으로 통신비가 더 높아질 일만 남았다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거든요. 소비자에게 닥칠 미래, 우리의 통신비, 우리의 핸드폰 요금 얼마나 높아질 수 있을까? 한번 본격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혹시 이천십사 년 무렵에 핸드폰 개통을 해보셨던 분들, 이때 어떤 분위기였는지 기억나세요?
어느 가게에 가서 사고 어느 동네에 가서 사고 이거에 따라서 가격이 차이가 많이 난다더라. 되게 발품을 팔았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결국 샀는데 사고 나서도 한 십만 원인가 이십만 원 더 싼 데가 있다 그래서 약간 좀 배 아팠던 기억이 있거든요.
이 당시에 통신사들이 게릴라 세일을 진짜 많이 했어요. 성지라고 불리는 업체에서, 가게에서만 엄청나게 싸게, 당시 핸드폰 가격이 스마트폰이 한 백만 원 했거든요. 한 구십만 원에서 백만 원, 진짜 좋은 게 했었는데 이만큼을 한꺼번에 지원금으로 줘버리는 거죠. 핸드폰을 공짜로 받아오는 거예요. 이게 상시적으로 할인을 하면서 전체적인 핸드폰 가격을 낮추는 데 기여를 한 게 아니라 소비자 사이의 정보의 격차, 그 다음에 이 실제 핸드폰을 구매하는 가격의 격차, 이게 너무 벌어지다 보니까 이거에 대한 원성이 좀 자자했어요. 사실 자본주의 시장에서 소비자 사이 정보의 격차는 아무리 좋은 제도를 가지고 와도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디서나 있을 수밖에 없는데 이걸 막겠다고 다 그러면은 싸게 사지 마, 다 비싸게 사, 이렇게 돼버린 거거든요. 직구 물품에서 위해성 물질이 발견되니까 직구 자체를 금지해버리겠다라고 했던 것과 크게 다르지 이렇게 단통법 치하 십 년이 지났습니다. 십 년이 지난 지금 누가 손해를 보고 누가 이득을 봤냐를 따져보면 굉장히 명확합니다. 이득을 본 건 경쟁 자체가 사라져버린 통신사예요. 이 SKT 같은 경우가 투자액의 사분의 일을 마케팅에 썼었습니다. 이 전까지만 해도. 그런데 이 단통법이 통과된 이후에 마케팅에 쓰는 돈이 거의 사라지다시피 거의 없어졌어요. 이 통신사들이 학습 효과가 생겼다는 얘기를 하거든요. 뭐냐? 어우, 좀 실적이 부족해서 돈을 확 풀어가지고 이만큼 끌어왔어. 다음 주에 쟤네가 끌어가네? 이러다 보니까 돈은 돈대로 쓰는데 나중에 나한테 남은 이 가입자 수는 똔똔 그냥 same same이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단통법을 시행해서 보조금 경쟁을 하지 않고 십 년간 이렇게 있어 봤더니 아, 너무 좋은 거야. 뭐 게릴라성으로 풀고 이걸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이러다 보니까 이 단통법이 없앤 건 딱 하나입니다. 시장의 경쟁, 경쟁 또 경쟁, 경쟁만 없앴어요.
지금 이제 공시지원금이라고 하는 건 통신사가 공식적으로 주는 건데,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제 팬택이나 엘지도 있고 뭐 여러 회사들이 많았기 때문에 서로 경쟁을 하면서 소위 말하는 단말기 지원금을 거기다가 보태줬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이천십육 년, 십칠 년 들어오면서 단말기 회사들이 이제 어려움을 겪으니까 지금은 이제 그 단말기에 해당되는 제조사가 애플하고 삼성으로 이제 독점화돼 있잖아요. 반도체 가격도 그렇고 여러 가지 제조 비용들이 올라가니까 가격이 현격하게 올라갔거든요. 이제 그러면서 통신사한테 단말기 지원금을 이제 지원해 주지 않는 형태로 이제 진화해 온 거죠.
이러다 보니까 이 공시지원금에서 제조사가 얼마 지원했는지 통신사가 얼마 지원했는지 분리해서 공시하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삼성의 반대로 국회를 통과하지 못했어요. 분리 공시를 하게 되면은 소비자들이 어? 삼성은 미국에서는 이렇게 지원금 많이 푸는데 한국에서는 한 푼도 안 푸네? 삼성이 지원해주는 거 빵원이다, 애플이 지원해주는 거 빵원이다 라고 딱 공시가 되면은 시장에서부터 거부감이 생길 거라는 거죠. 즉 시장의 압박으로 어쩔 수 없이 보조금을 내놓는 분위기를 만들어야 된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 분리공시조차 지금 되고 있지 않습니다. 이 경쟁이 없어진 시장에서 손해는 고스란히 소비자가 봅니다. 미국과 살짝 비교를 해보자면 버라이즌이 미국에서도 좀 비싼 요금제를 가지고 있는, 우리로 치면 에스케이티랑 약간 비슷한 곳인데 들어가서 봤어요. 미국의 버라이즌의 가장 비싼 요금제를 보면은 혜택을 보면은 에스케이티나 버라이즌이나 동일하게 데이터 무제한이고 통화 문자 무제한에 이 혜택이 똑같은데 오월 말 기준으로 버라이즌이 무슨 행사를 하고 있냐면 아이폰 십오 플러스와 갤럭시 에스 이십사 플러스를 공짜로 주고 있어요. 이 요금제를 선택을 하면 핸드폰 지원금이 엄청나게 많죠. 이게 바로, 근데 우리나라 요즘 이렇습니까? 이렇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자, 이게 바로 경쟁이 사라진 시장이 불러오는 참사다라고 대표적으로 알려지는 사례가 아닐까 싶습니다.
단통법이 폐지된다고 한들 소비자가 실질적으로 이득을 볼까요?
단통법을 어떻게 폐지를 하려고 했느냐, 정부의 안을 먼저 들여다볼 필요가 있어요. 공시지원금은 한도를 없애겠다. 통신사들이 마음대로 퍼줘도 되게끔 옛날처럼 그렇게 바꾸겠다. 두 번째, 선택 약정 할인은 여전히 할인율이 꽤 좋으니 유지하겠다. 이 단통법 폐지가 효과를 보려면 가장 큰 대전제는 통신사들이 경쟁을 한다는데, 이십이 대 국회에서 단통법이 통과됐다 라고 쳤을 때 통신사들이 미친 듯이 경쟁을 하는 세상이 올까요? 미래를 내다볼 수 있게 하는 어떤 사례가 있습니다. 바로 지난달부터 시행된 전환 할인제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전환 할인제가 뭐냐? 우리가 다시 이천십사 년 단통법이 생기기 전의 기억을 더듬어 보면 그때 할인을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는 방법이 뭔지 아십니까? 뭔지 아세요? 통신사를 바꿨을 때입니다. 아. 뺏어오기가 그 본질적인 목적이었기 때문에 내가 통신사를 바꿀 때 정말 혜택을 많이 줬거든요. 근데 그걸 다시 부활시켰어요. 한 달 전에. 이걸 전환 할인제라고 부르는데, 통신사들이 그럼 과연 단통법 이전처럼 돌아갔을 것이냐? No! 아닙니다. 가격 대비 메리트가 별로 없는 비인기 요금제만 여기 해당을 시켜놨어요. 단말기도 최신 단말기는 지원이 안 되고 별로 찾지 않는 비인기 단말기들만 해당을 시켜놨어요. 이게 무슨 소리냐? 정부가 하라니까 하는 시늉을 하는데 경쟁하지 않겠다. 약간 좀 이런 게 아니냐라는 의구심을 가진 눈초리도 있는데, 이러다 보니까 단통법 폐지와 함께 통신사를 경쟁시킬 수 있는 특단의 조치가 필요하다라는 말이 함께 나오고 있어요.
고인물들만 남은 상황에서 알뜰폰 요런 게 좀 시장 경쟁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실제로 그래서 지금 통신사, 기성 통신 삼 사가 가장 무서워하는 게 알뜰폰 업체예요. 알뜰폰 업체가 어항의 메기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주변에서 알뜰폰을 사용하는 분들을 요즘 심심치 않게 볼 수 있고 알뜰폰 사용자가 굉장히 많이 늘었다. 이런 기사 많이 보셨을 텐데, 실제로 이 수치를 보면은 우리나라 전체 핸드폰 가입 회선수가 오천육백칠십이만 육천 건이라고 해요. 자, 이 중에 SK가 이천삼백만, 케이티가 천삼백만, 엘지가 천구십사만입니다. 이걸 뺀 나머지 구백십육만 회선이 알뜰폰이에요. 이 한 달 사이에 이십만 건이 늘어가지고 무려 이 점 일 퍼센트나 가입자가 증가를 한 수치입니다. 알뜰폰 실제로 많이 쓰는 게 아니냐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여기 함정이 있어요. 알뜰폰 사용자의 절반은 SK와 케이티와 엘지에서 가지고 있는 알뜰폰 자회사의 가입자들입니다. 알뜰폰이긴 하지만 그 회사의 주인이 에스케이티와 케이티와 엘지인 거예요. 제삼의 통신사들에 가입되어 있는 사람들은 사백만 명이 조금 넘는 수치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죠. 통신시장의 경쟁을 촉진시키기 위해서 알뜰폰이란 걸 도입을 했는데 기성 통신 삼 사가 과반을 차지한다? 어, 이거 이대로 둬도 되는 거야? 라는 의문이 나옴과 동시에 에이, 소비자 입장에서야 그게 SK면 어떻고 제삼 통신사면 어때? 싸게만 쓰면 되지 라는 얘기를 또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소환이 되는 짤이 하나 있죠. 통신사는 반드시 요금을 내릴 겁니다 라고 예언을 했던 이 짤이 생각이 나는데, 제삼의 이 알뜰폰 통신사들이 다 고사를 하고 나면은 에스케이티와 케이티와 엘지가 알뜰폰 요금제를 올리지 않을까요? 그냥 자기네 통신사의 요금제 안에서 이렇게 다 흡수를 하지 않을까요? 결국은 통신사들은 경쟁을 어떻게든 안 하는 쪽으로 가려고 하는데, 이거를 경쟁을 시킬 수 있는 유일한 매기에 해당하는 알뜰폰 업체들의 힘을 주지 않는 한 단통법을 백 번, 이백 번 폐지해도 효과가 없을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이 알뜰폰의 미래가 굉장히 불안해요. 정부가 지원을 별로 해주지도 않는데 앞으로 그동안 했던 지원도 끊겠다라고 지금 줄줄이 예고가 돼 있거든요. 먼저 도매대가라는 게 있습니다. 도매대가가 뭐냐? 알뜰폰 업체들은 자기네 고유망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에스케이티나 케이티나 엘지 같은 기성통신 삼 사의 망을 빌려 쓰고 있습니다. 그 망을 사용할 때 내는 망사용료, 여기서도 이놈의 망사용료가 나와요. 이 망사용료를 도매대가라고 부르는데, 에스케이티의 망을 빌려서 쓰고 있는 알뜰폰 업체들이 에스케이티의 도매대가 요율로 지금 현재 사십육 점 구 퍼센트를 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천이십사 년, 사 년이 지나도록 채 일 퍼센트도 깎아주지 않았어요. 그런데 왜 우리가 오래된 고속도로나 오래된 터널 지날 때는 더 이상 통행요금 안 내잖아요. 그 이유가 뭡니까? 그걸 건설할 때 지은 그 인프라 비용을 이미 다 걷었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알뜰폰은 대부분이 엘티이망을 쓴단 말이죠. 근데 엘티이망은 이미 통신사들이 설비를 할 때 들었던 돈의 감가가 이루어진 후에요. 그러니까 더 이상 이렇게 비싸게 받을 필요가 없는데 왜 이렇게 찔끔찔끔씩밖에 낮추지 않느냐라는 불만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어요. 실제로 이천십칠 년에 이 통신사들이 한 번에 도매대금, 망사용료를 칠 점 육 퍼센트 확 낮춰준 적이 있어요. 이랬더니 이 한 해 동안 가계통신비가 평균 만 팔천오백 원이 낮아졌습니다. 이게 굉장히 큰 수치거든요. 여기서 정부의 지원이 필요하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우리 정부는 지금 뭘 계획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지금까지는 이 망사용료를 협상을 할 때 이 영세한 알뜰폰 업체들이 이 대기업 통신사와 상대할 이 협상력이 부족하니까 정부가 대신 협상을 해줬어요. 그런데 내년부터는 이제 정부가 안 나서겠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뭐냐면 어, 요금에 대한 거를 설계를 할 때 일종의 이제 네트워크 장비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 알뜰폰 사업자는 이런 걸 가지고 있는 회사들이 거의 없어요. 그러면 무슨 얘기냐면 도매대가에 의해서 정해져 있는 요금 이외에는 다른 요금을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네트워크 장비를 구축할 수 있는 자금을 예를 들어서 지원해 준다든지 여러 회사들이 그걸 갖다가 이제 쉐어해서 사용한다든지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정책을 갖다 배려를 해줄 경우에는 알뜰폰 사업자가 자유로운 요금제를 선택을 해서 만들어내기 때문에 굉장히 경쟁력 있는 요금 제도를 제안을 할 수가 있고 통신 삼 사에 있는 고객을 갖다가 많이 끌어올 수 있는 장치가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은 전파 사용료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 이 전파는 국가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사용할 때 이 통신 삼 사가 됐든 알뜰폰 업체가 됐든 정부에 전파 사용료라는 걸 냅니다. 그런데 이 전파 사용료가 한 사람당 한 분기에 천이백육십 원 정도를 내거든요. 대기업인 이통 삼 사 같은 경우는 정부에 내는 이 전파 사용료가 가입자당 평균 매출 대비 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영세한 알뜰폰 업체는 삼 퍼센트로 재무적인 부담이 훨씬 더 큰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걸 면제를 해주고 있었는데 내년부터 이거를 조금 조금씩 받기 시작을 해서 이천이십칠 년부터 이제 전액 백 퍼센트 다 받아가겠다 이러고 있거든요. 단통법 폐지를 정말 진심을 가지고 시행을 했느냐라는 의심 어린 목소리가 나오는 게 바로 이 지점이에요. 이게 사실 총선용 수사 아니냐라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부분인 거죠. 단통법 폐기는 이제 더 이상 거스를 수 없는 것 같아요. 다만 국회에서 이게 통과될지 참 고구마 하나 먹은 것처럼 답답한 부분이긴 합니다. 단통법 폐지를 논해야 하는 게 국회 과방인데 지금 과방위에 산적해 있는 현안이 너무 많습니다. 일단 방통위의 어떤 뭐 방송 제재라거나 최근에 네이버 라인 사태 터졌죠. 여야가 계속해서 싸우고 있고 이 싸우는 현안은 이런 민생 법안보다는 정치적인 이슈들이 많이 있고 하다 보니까 이십이 대 국회가 출범을 하더라도 단통법이 실제 폐지될 때까지는 폐지가 될지도 모르겠지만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릴 것이다 라는 좋지 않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규제공화국, 규제 대한민국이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어떻게 계속 기업들만 이득을 보는 규제가 이어지고 있는지 풀 건 풀고 할 건 하고 제대로 해서 정말 소비자가 이득 보는 그런 세상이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